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화제의 영화 범죄도시 삼에 대해 아주 자세하고 솔직하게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저도 이 영화를 보고 나서 정말 시원하고 통쾌한 액션에 감탄했는데요. 과연 어떤 점이 좋았고 또 어떤 부분은 아쉬웠는지 지금부터 함께 파헤쳐 볼까요? 먼저 범죄도시 삼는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십일일에 개봉한 대한민국 대표 범죄 액션 영화 범죄도시 시리즈의 세 번째 작품입니다. 전작들의 뜨거운 인기를 이어받아 괴물 형사 마석도, 바로 마동석 배우님이 주연을 맡았고요. 이번에는 마약 범죄를 소탕하는 스토리를 다루고 있는데 배경은 이천십오 년의 인천이라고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에는 일본에서도 개봉해서 그 인기를 실감할 수 있었죠. 혹시 이전 시리즈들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이번 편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줄거리에 대해 알아볼까요? 이번 범죄도시 삼에서는 마석도 형사가 서울 금천경찰서 강력반에서 서울지방경찰청 광역수사대로 소속을 옮겨 부팀장으로 활약합니다. 그의 무대는 점점 더 커지고 강력해지는 느낌인데요. 그가 맡게 된 사건은 바로 주성철 일당과 일본 야쿠자 이치조구미가 연루된 대규모 마약 범죄입니다. 새로운 빌런들과의 대결이 펼쳐지는데 그 중심에는 신종 마약 사건의 배후이자 부패한 경찰 주성철과 일본에서 건너온 야쿠자 리키가 있습니다. 정말 스케일이 커졌죠? 마석도 형사가 이 커다란 판에서 어떻게 범죄를 소탕해 나가는지 지켜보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마석도가 주성철과 리키를 어떻게 잡을지 초반부터 엄청 궁금했는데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더군요. 다음으로 범죄도시 삼를 빛낸 주요 등장인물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역시나 가장 먼저 언급해야 할 인물은 우리의 괴물 형사 마석도입니다. 마동석 배우님이 연기한 마석도는 서울지방경찰청 광역수사대 부팀장으로 그 강력한 힘과 불굴의 정의감으로 범죄자들을 시원하게 때려잡는 시리즈의 주인공이죠. 이번 편에서도 그의 시원시원한 액션은 여전합니다. 그리고 이번 작품의 주요 빌런인 주성철은 이준혁 배우님이 맡았는데 신종 마약 사건의 배후이자 부패한 경기구룡경찰서 마약수사대 팀장이라는 설정이 정말 흥미로웠습니다. 보통 빌런은 조직의 우두머리 같은 역할인데 경찰이라는 점에서 신선한 충격을 주었죠. 이준혁 배우님의 냉철하고 악랄한 연기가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또 다른 빌런인 리키는 아오키 무네타카 배우님이 연기했는데 일본 야쿠자 이치조구미 소속으로 등장하며 마석도에게 또 다른 위협을 가합니다. 그의 날카로운 검술 액션도 볼거리 중 하나였습니다. 아쉽게도 전편의 인기 캐릭터였던 장이수, 박지환 배우님은 본편에는 출연하지 않지만 쿠키 영상에 등장한다고 하니 놓치지 마세요. 조연들도 빼놓을 수 없죠. 광역수사대 팀장 장태수는 이범수 배우님이 연기했고 마석도의 든든한 오른팔 형사 김만재는 김민재 배우님이 맡았습니다. 이지훈 배우님이 베테랑 형사 양종수를, 김도건 배우님이 막내 형사 정다윗을 연기하며 극의 재미를 더했습니다. 특히 마석도와 김만재 형사의 티키타카는 쏠쏠한 웃음 포인트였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전작에서 함께 활약했던 전일만, 오동균, 강홍석, 김상훈 형사님들이 이번 편에는 출연하지 않았다는 점인데요. 그래도 새로운 광역수사대 팀원들과 마석도의 케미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범죄도시 시리즈 하면 또 명대사를 빼놓을 수 없죠. 마석도 형사의 찰진 대사들은 항상 유행어처럼 회자되곤 하는데요. 어, 아직 싱그리아나 액션 같은 대사들이 이번 편에서도 등장해서 반가웠습니다. 특히 야, 내가 누구 깠는지 얘기 안 했니? 같은 대사는 역시 마석도다 싶었습니다. 장첸의 혼자 왔니? 는 비록 이번 편에 등장하지는 않았지만 시리즈의 상징적인 대사로 남아있습니다. 이런 대사들이 영화의 유머와 캐릭터성을 더욱 살려주는 것 같아요. 기타 정보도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범죄도시 삼는 십오 세 이상 관람가 등급을 받았고요. 영화의 모티브는 이천십칠 년 일본의 삼 대 폭력 조직인 이나가와 카이 마약 밀수 사건이라고 합니다. 실제 사건을 바탕으로 해서 그런지 더욱 몰입감 있게 느껴졌습니다. 영화 포스터도 아이엠에이엑스, 사디엑스 등 다양한 버전으로 나와서 영화를 더욱 즐겁게 볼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느낀 범죄도시 삼의 장점과 아쉬운 점을 솔직하게 이야기해볼까요? 장점은 마동석의 시원한 액션. 역시 마동석은 마동석이었습니다. 그의 주먹 한 방, 한 방은 스트레스를 날려버릴 만큼 시원하고 통쾌했습니다. 특히 여러 명의 악당을 혼자서 제압하는 장면들은 역시 마석도 라는 감탄사를 연발하게 만들었죠. 액션 시퀀스들이 전반적으로 잘 짜여 있어서 지루할 틈이 없었습니다. 단순히 힘으로만 밀어붙이는 것이 아니라 상황에 맞는 재치 있는 액션도 볼 수 있었어요. 새로운 빌런들의 매력. 이번 편의 빌런인 주성철과 리키는 전작의 빌런들 못지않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준혁 배우의 주성철은 냉철하고 지능적인 악당의 모습을 보여주며 마석도와는 또 다른 종류의 대결 구도를 형성했습니다. 경찰이라는 신분을 이용한 악행이 더욱 비열하게 느껴졌죠. 아오키 무네타카의 리키는 일본 야쿠자 특유의 잔혹함과 날카로운 검술 액션을 선보여 긴장감을 더했습니다. 두 빌런 모두 각자의 개성을 가지고 있어서 영화에 다채로운 재미를 주었습니다. 유머 코드와 티키타카, 범죄도시 시리즈의 큰 매력 중 하나가 바로 중간중간 터지는 유머입니다. 이번 편에서도 마석도 형사와 주변 인물들 사이의 유머러스한 대화와 상황들이 끊임없이 웃음을 유발했습니다. 특히 광역수사대 팀원들과의 소소한 대화나 마석도 특유의 능청스러운 표정 연기는 관객들에게 큰 웃음을 선사했죠. 긴장감 넘치는 액션 사이에서 적절하게 터지는 유머는 영화의 완급 조절에 큰 역할을 했습니다. 확장된 세계관. 이번 편에서는 마석도의 소속이 광역수사대로 바뀌면서 더 넓은 범위의 범죄를 다루게 되었습니다. 해외 조직과의 연루나 마약이라는 소재는 스토리의 신선함을 더했고 앞으로 시리즈가 나아갈 방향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단순히 주먹으로 악당을 때려잡는 것을 넘어 국제적인 범죄 조직과의 대결은 스케일 면에서도 만족스러웠습니다. 아쉬운 점은 반복되는 스토리 공식. 범죄도시 시리즈는 마석도가 악당을 때려잡는다는 큰 줄기에서 벗어나지 않습니다. 이러한 점이 시리즈의 정체성이자 매력이기도 하지만 세 번째 편에 이르러서는 다소 예측 가능한 패턴이 반복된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물론 시원한 액션은 여전하지만 스토리 전개 면에서는 신선함이 부족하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마석도에게 좀 더 깊은 내적 갈등이나 새로운 유형의 사건이 주어졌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일부 캐릭터의 부재. 전작에서 큰 사랑을 받았던 장이수 캐릭터가 본편에 나오지 않아 아쉬웠습니다. 물론 쿠키 영상에 등장하긴 하지만 영화 본편에서 마석도와 티키타카를 주고받는 모습이 없다는 점은 팬들에게는 아쉬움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또한 이전 팀원들이 나오지 않아 새로운 팀원들과의 케미에 적응할 시간이 필요하기도 했습니다. 다소 약한 빌런의 존재감. 상대적 주성철과 리키 모두 매력적인 빌런이었지만 전작의 장첸이나 강해상만큼의 압도적인 존재감이나 깊이 있는 서사를 보여주지는 못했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물론 이는 전작의 빌런들이 워낙 강렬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느껴지는 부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석도의 강력함에 비해 빌런들이 조금 더 입체적이었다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총평 및 추천 대상. 범죄도시 삼는 여전히 마동석 배우의 시원한 핵주먹 액션과 유머러스한 대사, 그리고 예측 가능한 통쾌함으로 관객들의 기대를 충족시켜주는 영화입니다. 스토리의 신선함보다는 액션과 오락성에 집중한 작품이라고 할 수 있죠. 저는 개인적으로 답답한 현실을 잠시 잊고 시원하게 웃고 싶을 때, 스트레스를 풀고 싶을 때 이 영화를 강력 추천합니다. 범죄도시 시리즈를 좋아하셨던 분들이나 마동석 배우의 액션을 기다리셨던 분들이라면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복잡한 생각 없이 팝콘과 콜라를 들고 신나게 즐길 수 있는 오락 영화를 찾으신다면 범죄도시 삼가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물론 스토리의 깊이를 중시하거나 액션보다 메시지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에게는 다소 아쉬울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이 영화를 보고 나서 다음 시리즈는 또 어떤 빌런이 나올지, 마석도 형사는 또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범죄도시 시리즈는 한국 영화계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 대표적인 프랜차이즈가 된 것 같습니다. 오늘 범죄도시 삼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제 리뷰가 여러분의 영화 선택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화 리뷰로 찾아올게요. 안녕히 계세요.